16라운드에 나서는 베스트 11을 짚어드립니다. 먼저 김대희 감독이 이끄는 수원FC입니다. 박형순 골키퍼, 포백은 장준영, 김영찬, 조유민, 박요한, 또 중원에는 백성동과 황병건, 장성재가 위치하고요. 왼쪽에 치솜, 오른쪽에 김병호, 자, 중앙 공격수로 이재한 선수가 투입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안병준 선수의 이 빈자리를 79번을 달고 있는 이재현 선수가 메우고 있고요. 자, 이 부분에서 이 치솜과 김병호가 얼마나 이 서포트를 잘 해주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수원FC입니다.
예, 치솜 역시 현재까지 K리그2 득점 3위에 오를 정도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박진섭 감독이 이끄는 광주FC입니다. 윤평국 골키퍼, 이으뜸, 아슐마토프, 이안도, 박선주의 백포, 박정수, 최준혁, 여름이 허리라인을 담당하겠고요. 두현석, 김정환, 그 앞에는 득점 1위 펠리페가 위치합니다.
네, 이 펠리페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의 두현석, 김정환 이 선수들이 이제 공격을 이끌게 되고, 이 골문을 지키는 윤평국 골키퍼도 올 시즌 이 무실점 경기를 6차례나 만들어냈거든요. 이 공격과 수비가 이 K리그2에서는 가장 안정된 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하나원큐 K리그2 2019 수원FC와 광주FC의 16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하얀색 유니폼 상의를 입고 있는 광주FC가 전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붉은색과 푸른색 상의를 입고 있는 수원FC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반을 공격합니다.
네.
역시나 펠리페에 대한 경계를 조유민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신장 차이가 느껴지는 짧게 코너킥을 처리했습니다. 오른쪽 측면 다시 한번 박스 안쪽 찔러줬어요.
열리는데요. 네.
대시 볼다툼 빠르게 처리하고 있는 김병호입니다. 왼쪽으로 전개 3대2 찬스예요. 수원FC가 공격의 흐름을 높이고 있습니다. 박스 보사에서 왼발 슈팅!
왔어요.
그러나 빗맞았어요.
네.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치솜.
김학범 감독도, 김학범 감독이 광주를 이끌기도 했었고.
네. 네, 광주FC의 이 프리킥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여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왼발에 이으뜸, 오른발에 여름인데요. 이으뜸이 최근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고 있는 수비수입니다.
그렇죠.
여름과 이으뜸. 이으뜸 슛! 골키퍼 펀칭!
어이네.
박형순이 막아냈습니다. 아, 확실히 이으뜸의 발끝이 최근에 날카로워져 있습니다.
자, 그렇죠. 지금은 벽을 넘기기보다는 골키퍼가 지키는 지역 쪽 이 구석을 향했거든요.
예. 자, 이번에는 치솜이 볼을 소유했습니다. 두 명 사이에 들어가는 치솜. 아, 이겨냈어요.
자, 통과됩니다.
이겨냈습니다. 툭툭 치고 들어가는 치솜. 왼쪽으로, 왼쪽으로 박스 안쪽.
자, 스피드 있어요.
치솜 넘어졌습니다. 넘어졌습니다. 자, 그대로 치솜의 파울을 지적합니다.
네. 뭔가 중심이 무너질 듯 하면서, 자, 수비를 이 아슈마토프 선수를 밀어냈다는 판단인데요.
예. 백성동 중앙으로 전개합니다.
아, 통과돼요.
자, 오른쪽 측면 살려냈어요.
통과돼요.
김병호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김병호 박스 부근에서 낮은 크로스 반대 수비의 태클!
아, 연결이 돼.
이한도의 엄청난 태클이 나왔습니다.
아, 지금은 이한도 선수의 이 태클이 정말 그야말로 천금 같은 태클이었네요.
아, 예.
여기서는 잘못 걷어내면 또 자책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쉽지 않거든요.
아, 김병호의 이 크로스가 굉장히 날카로웠는데요. 이재한이 대시하는 과정에서 발로 걷어냈던 이한도였습니다. 볼 잡아냈어요. 오른쪽에 펠리페, 왼쪽엔 두현석. 여름이 왼쪽으로 내줬습니다. 두현석 오른발 크로스 문전에서 흘러나갑니다.
네.
골라인 아웃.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발만 갖다 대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거든요.
예, 이한도 오른발 크로스 펠리페 쪽, 아, 뒤에서 헤더 골키퍼 정면.
네. 자, 펠리페 선수가 시선 유도를 해줬고요.
예, 자, 그대로 역습 시도에 박선수 슛!
아, 자, 이거 빠져나가는데요. 네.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이재한의 슛 이번에도 윤평국이 잡습니다.
전방쪽으로 한 방에 가서 그대로 슛까지 연결을 하는데요.
다시 중앙으로 밀어줬습니다. 수원FC 공격 시도 오른쪽 전개해줬고요. 자, 중앙의 움직임에 김병호, 김병호, 김병호 왼발!
자, 잘 잡았어요. 잘 잡았어요. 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지난 라운드는 안병준의 골을 완벽한 택배로 도왔던 상황이고 이번엔 직접 노려봤지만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네. 안타깝죠.
예.
이 사실 굉장한 빅경기인데 여기에서 지금 나서지 못한다는 것은 아쉬움이 클 거예요.
예. 최준용 머리로 걷어냈고요. 다시 볼 차단 백성동. 조유민. 오, 자, 뺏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펠리페 1대 상황. 펠리페, 펠리페. 자, 오른쪽 전환했습니다.
자, 반대쪽 봤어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오른발 슈팅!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아, 이 안 들어가요.
김정환의 슛이 빗나갑니다.
지금도 펠리페가 욕심내지 않았거든요.
예.
자, 이렇게 드리블을 치면서도 반대쪽에 동료를 봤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김정환의 오른발이 빗나갑니다. 자, 이으뜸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측면이 비어 있고요. 반대편 전환.
자,
지성에게 났어요.
자, 기회요.
지성 오른발 슈팅 수비 받고 골절됩니다.
아, 네.
자, 골키퍼 끝까지 쫓아가서 윤평국이 잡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0대0 팽팽한 공방전이 득점 없이 마무리된 전반입니다.
네, 정말 역시 상위권 팀들답게 정말 빠르게 공수 전환이 이루어졌는데 자, 후반전에 체력이 떨어지는 시점쯤에서 승부가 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예. 이제 수원FC와 광주FC 후반전 시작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수원FC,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원정팀 광주FC입니다. 김병호 잡아냈습니다. 김병호 한 번의 페인트 오른쪽으로 툭 치고 들어갑니다.
아, 조금 길었는데, 오우, 네.
스피드 경쟁, 낮은 크로스, 헤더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조유민.
자, 지금은 위치를 잘 잡고 침투를 했는데 아, 크로스 자체가 조금은 강하게 오면서 조현민 선수의 키를 좀 넘어가 버렸네요.
예. 장성재, 백성동, 아니에르 이 세 명의 선수가 역시 이제 중원을 담당하게 될 후반전 수원FC고요.
네.
볼 차단됐어요. 앞에는 펠리페가 있습니다.
자, 완벽한 기회요.
펠리페 잡아놓고 슛! 오, 슈퍼세이브 이후 뒤쪽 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김정환.
지금은 수원FC의 수비가 뭔가 지금 집중력이 떨어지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지금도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아, 맞았네요. 수비에 맞았어요.
예. 아, 엄원상 선수의 모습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laughs>
17번 UEC 월드컵을 다녀온 엄원상이 몸을 풀기 시작합니다. 중앙으로 바꾸고요. 자, 다시 한번 찔러줬는데요. 두현석 중앙에 펠리페 주고받고 돌아 들어가는 상황. 두현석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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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입니다. 두현석!
자, 지금은 좀 행운도 따랐는데 포스트에 맞고 박형수 골키퍼에게 다시 맞고 들어갔어요.
예, 펠리페와의 완벽한 움직임, 두현석의 선제골. 광주FC가 수원을 상대로 먼저 앞서갑니다.
다시 박형순 선수에게 맞고 굴절되면서 들어갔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골대를 맞고 나서 박경수 골키퍼의 등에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네, 이렇게 되면 자책골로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열리지 않던 골문이 자, 결국은 열리네요.
예.
네.
자, 박스 안쪽 잡아냈어요. 김동찬 교체 투입된 김동찬이 오른쪽 열어줬습니다.
자, 바로 와야죠. 바로 와야 돼요.
아니에르 오른발 크로스, 지솜 헤더, 골키퍼 윤평국.
네.
장성재 크로스 굴절됐는데요. 머리로 밀어냅니다.
자, 기회가 다시 왔어요.
장성재 왼발 크로스, 지솜 박스 안쪽 잡아냈어요. 오른쪽 골키퍼 골키퍼 걷어냅니다.
오! 오!
윤평국의 슈퍼 세이브.
엄청난 반사신경이네요. 이 공을 일단 놓쳤거든요.
예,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발로 걷어내네요.
손으로 맞고 발로 걷어내는 상황.
쇄도하니까 그대로 걷어내요.
아, 네. 빠른 순발력을 보여줬던 윤평국 골키퍼가 다시 골문을 지켜냈습니다.
정말 골문을 뚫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아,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던 두현석을 제외해주고요. 코너킥, 펀칭. 자, 이인선을 잡아냈어요.
자, 기회인데요.
다시 교체 투입된 엄원상이 먼저 볼을 뺏어냈습니다.
자, 달리는데요.
엄원상. 자, 이제 세계의 무대를 경험하고 돌아온 엄원상이 복귀전을 치르고 있습니다.
네. 이 동점골의 시점이 좀 빨라야 되는데.
디딤돌이 필요한 수원인데요.
그렇죠.
네, 문전 띄워줬어요. 헤딩과 뒤쪽에 지솜이 잡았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기회. 짧게 내줬어요.
자, 기회 왔어요.
중앙에서 오른발 슈팅! 오, 살짝 벗어납니다.
오!
김병오.
자, 먼 쪽에서 봤던 팬들이라면 들어간 걸로 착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예.
이 각도에서 보면 아마도 더 아쉽게 빗나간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은 수비수 다리 사이로 들어갔던 슛이었고요.
네.
다시 볼을 점하면 수원FC 마지막 공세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왼쪽 치고 들어가고 있는 김병오. 낮은 크로스 뒤쪽에서 다리 사이.
자, 네.
그러나 네, 빠르게 반응했던 윌리안.
그대로 가는데요?
파울 선언하지 않았어요. 흘려줬고요. 오른발 슈팅!
오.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오른발로 장착했던 김동찬.
자,
한 선수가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광주인데요. 그대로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 수원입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한 번의 움직임. 박요한 왼발 크로스, 수비 헤더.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가는데요.
장성재 펀칭! 윤평국 빠르게 낚아챘습니다. 아, 골라인 안쪽에서 잘 지켜냅니다.
네, 주심도 경기를 중단시키지 않고 그대로 <laughs> 지금 가면서 이 뭔가 지금 애매한 상황이 이어졌거든요.
예. 헤딩 경합 과정에서 좀 충격을 입었는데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에르 선수가 팔꿈치를 쓰는 장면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네,
예. 아, 그렇네요. 네. 예.
저희가 화면상으로 봤던 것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강하게 지금 충돌이 일어났고요. 주심 입장에서도 이 상황이 빠르게 지금 판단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결국은 교체 카드를 쓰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홍준호 선수가 아슐마토프를 대신해서 투입이 됐습니다.
이 감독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이 선수 터치가 좋습니다.
오, 자, 이거 기회인데요.
펠리페 열었어요. 펠리페! 펠리페! 슛! 골!
자, 결정타네요. 결정타예요.
카운터 펀치 펠리페 2대0으로 도망가는 광주FC입니다.
자, 오늘 경기는 이로써 뭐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12경기 13골 K리그2 득점 1위 펠리페입니다. 펠리페의 결정타가 터졌습니다. 아, 자신이 주력과 이 드리블에 자신감이 있었던 부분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자, 그렇죠.
자, 그리고 이렇게 두 팀의 16라운드 종료 휘슬이 울려 퍼졌습니다. 수원FC와의 원정 경기 다시 한번 2대0의 승리, 광주FC가 승점 석점을 가져갑니다.